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우리가 종종 하나님과 줄다리기를 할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의 경험이나 우리의 생각, 우리의 이성에 비추어 볼 때 좀 더 좋다고 판단되는 일, 어, 이게 더 합리적이다라고 생각하는 그 일과 이게 더 안전하다라고 우리 판단이에요. 우리, 우리 판단이 더 안전하다라는 그 길이 보일 때 그것이 우리의 최선의 계획이라고 이제 정해두는 거죠. 그것과 하나님의 계획 사이에서 팽팽한 줄다리기를 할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 이 길이 맞는 것 같습니다. 우리의 생각을 말하는 거죠. 하나님, 이 길이 맞는 것 같습니다. 이 길이 가장 좋은 일인 것 같으니 이 길로 저를 인도해 주십시오라고 하는 어, 믿음으로 잘 포장된 기도인 것 같지만 우리의 생각, 우리의 경험, 우리의 이성이 앞선 우리의 최선의 판단, 최선의 길을 두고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줄다리기를 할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아마 여러분들 경험하셨겠지만, 그리고 잘 알고 계시겠지만, 그럴 때 하나님이요, 때때로는 아니면 조금 빈번하게 침묵하시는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전혀 예상하지 못하는 방향으로 우리의 삶을 인도해 가실 때도 있습니다. 어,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이 마태복음 십칠 장 이 본문과 또 우리가 함께 살펴보려고 하는 오늘자 다른 날주 본문들 속에서 공통적으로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것은요, 인간이 생각하고 있는 최선의 대안, 우리가 그러하듯이요, 인간이 생각하고 있는 그 최선의 대안이 하나님의 주권적인 계획 앞에서 여지없이 무너지는 것을 말씀 속에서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그런데요, 그 무너짐은 실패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더 좋은 길로 인도하시려는 그 하나님의 계획하심 안에 있는 하나님의 섭리였다라는 것을 우리가 또 보게 될 겁니다. 우리의 생각이 앞서지 않고요, 우리의 생각이 하나님의 계획보다 앞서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생각이 멈추는 그 자리에서 비로소 그때 크고 은밀하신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발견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창세기 십칠 장에서는요, 우리가 현실과 타협하려는 신앙을 발견하게 됩니다. 아브라함의 이야기죠. 십칠 장의 배경은 아브라함의 나이가 구십구 세 되던 때의 배경입니다. 십육 장, 어제자 날주 본문 십육 장을 보면 아브라함이 하갈을 통해서 이스마엘이라고 하는 아들을 낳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언약의 아들은 아니었습니다. 아브라함과 사래가, 아브라함과 사래가 하나님의 그 약속을 기다리다가 도저히 참지 못하고 이제 자신들의 어떤 방법으로 아들을 낳은 거죠. 그게 이스마엘이었습니다. 어, 그때로부터 이제 십삼 년, 십오 년 정도가 지난 것 같습니다. 십수년이 지나서 아직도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자녀를 주지 않았습니다. 아브라함의 나이는 백 세를 향해 가고 사래의 나이는 이제 구십 세가 되어갑니다.
생물학적으로는 자녀의 생산이 거의 불가능해진 나이입니다. 남자의 나이 백 살, 여자의 나이 구십 살 정도 되면 생물학적으로는 이제 자녀를 낳는 것이 불가능하다라는 것이 상식이죠. 합리적입니다. 어, 그때 하나님이 다시 나타나십니다. 아브라함에게요. 다시 나타나셔서 내가 사라를 통해서 너에게 아들을 주겠다라고 다시 한번 그 말씀을 하십니다. 아브라함의 반응이 무엇입니까? 우리 같이 읽었던 말씀은 십팔 절인데요. 그보다 한 절 앞선 십칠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을 때 아브라함이 웃습니다. 어, 기쁨의 웃, 웃음이 아닙니다. 웃는데 기쁨의 웃음이 아니라 허탈과 불신이 섞여 있는 웃음으로 보입니다. 구십구 세 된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내가 너에게 사라를 통해서 아들을 주겠다라고 말씀하실 때 아브라함이 웃는 거죠. 그리고 이어지는 십팔 절, 우리가 같이 읽었던 말씀이죠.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십팔 절입니다. 아브라함이 이에 하나님께 아뢰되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 살기를 원하나이다. 하나님, 이삭은, 이삭이라는 이제 이름은 등장하지 않지만 하나님 저에게 사라를 또 사라를 통하여서 주실 아들은 괜찮고요. 이미 제가 낳은 아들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서 잘 살 수 있도록 좀 도와주십시오라고 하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사라를 통하여서 언약 자손을 주시겠다라고 하시는 그 말씀 앞에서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지 못하는 아브라함의 반응이 보이는 거죠. 어, 지극히 현실적인 대안을 생각하는 겁니다. 아브라함은요. 아브라함의 입장에서는 지극히 현실적입니다. 자기 나이 이제 곧 백 살, 아내의 나이 구십 살입니다. 불가능한 일 가운데서 지극히 현실적입니다. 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아직 아브라함이 정확하게 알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이때 아브라함의 반응이 이런 거죠. 하나님, 그런 그 기적과 같은 놀라운 일을 저에게 보이시려고 해서 그렇게 애쓰시지 않으셔도 됩니다라고 하는 이 마음이 좀 포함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저에게는 이미 지금 열세 살 된 아들 이스마엘이 있기 때문에 그 이스마엘이는 하나님 앞에서 좀 잘 살게 해주십시오. 저는 그걸로 충분합니다라고 하는 이 마음이 고스란히 담겨있는 십칠 절의 반응, 십팔 절의 아브라함의 대답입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신데 아브라함은 지금 자신의 이성 안에 그 하나님을 가둬두고 있습니다. 어, 이게 저와 여러분의 모습입니다. 아브라함이 자기의 좁은 이성 안에 하나님을 가둬두는 것 같은 그 모습이요, 저와 여러분의 모습일 겁니다. 어, 우리는요, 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그 이삭이라고 하는 믿음의 약속 대신에 우리 손에 잡히고 우리 눈에 보이는 이스마엘이라고 하는 그것을 더 붙잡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이삭과 이스마엘 사이에서 하나님과 팽팽한 줄다리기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요, 아브라함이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허탈함과 어, 그 다음 냉소적인 웃음을 보였을 때, 그리고 하나님 새로운 아들은 괜찮고요, 차라리 이스마엘이나 저에게 있는 이스마엘이나 좀 잘 살게 해주십시오라고 하는 이 대답 앞에 하나님이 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이어지는 십구 절 말씀이죠. 하나님은 단호하십니다. 우리 십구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아니라, 네 아내 사라가 네게 아들을 낳으리니 너는 그 이름을 이삭이라 하라. 내가 그와 내 언약을 세우리니 그의 후손에게 영원한 언약이 되리라. 하나님 단호하십니다. 아니, 내가 아들을 주겠다. 사라를 통해서 아들을 주겠다고 하나님 단호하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요, 지금 아브라함의 그 이스마엘이나 잘 살게 해달라고 하는 것, 그 제안이요, 어, 저와 여러분이 세워두고 살아가는 우리 생각에 가장 좋은 선택, 우리 생각에 최선의 계획이라고 하는 하나님 입장에서 보실 때는 차선이 되겠죠. 아니, 어쩌면 차선도 안 되는 걸지도 모르겠습니다. 그 plan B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은 거절하십니다. 우리는 그 plan B를 하나님께 제안하고 팽팽한 줄다리기를 하려고 시도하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거절하십니다. 어, 여러분, 아브라함의 이런 이스마엘이나 잘 살게 도와주십시오라고 하는 이 아브라함의 하나님을 향한 이 제안이에요. 하나님이 왜 거절하십니까? 이스마엘이라고 하는 아들은 아브라함과 사라가 육신의 힘을 통하여서 얻은 아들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믿음의 자손이 아니기 때문이죠. 이제 하나님은요, 아브라함과 사라의 어떤 노력이 전혀 들어가지 않은 오직 하나님의 전능하신 그 일하심으로만 아브라함이 품에 안게 될 그 이삭을 기다리게 하시는 겁니다. 어, 여러분, 우리가 우리 수준에서 만족하려고 하는 것들이요, 이스마엘과 같은 존재들이요, 우리 수준에서 만족하려고 하는 그 이스마엘과 같은 것들을 내려놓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요, 우리 생각보다 훨씬 더 크고 훨씬 더 놀라운 우리의 이성을 뛰어넘는 계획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어, 창세기가 이렇게 아브라함을 통하여서 현실적인 대안이라고 하는 것을 두고 하나님과 팽팽한 어, 줄다리기를 하는 모습을 보여준다면요, 오늘자 다른 날주 다른 본문이죠. 마태복음에서는요, 마태복음 십육 장인데, 마태복음 십육 장에서는 어, 신앙이 있는, 신앙이 있는 자들의 잘못된 열심 그리고 인간적인 애정을 다루고 있습니다. 베드로의 이야기가 나오죠. 베드로의 위대한 신앙 고백이 이 마태복음 십육 장에 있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하는 우리에게 너무나도 잘 알려진 베드로의 위대한 신앙 고백이 마태복음 십육 장에 기록되어 있죠. 사람들은 나를 누구라고 하는지 예수님이 물으실 때 베드로가 이렇게 고백을 하는 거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너무 완벽한 신앙 고백이죠. 아마도 이 당시 이 신앙 고백을 할 때 베드로의 그 신앙의 상태가 아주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요, 예수님께서 이 베드로의 신앙의 고백을 들으시고 난 후에 이런 말씀을 하시죠. 이어지는 말씀 가운데 보시면 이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실 것과 고난받으시면서 죽으실 것과 그 이후에 일어날 일들을 말씀하시죠. 이때 베드로가요, 예수님께서 십자가 고난과 죽음을 예고하시자 베드로가 항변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오늘 전할 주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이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어, 여러분, 베드로가 이렇게 항변하는 그 기저에는 어떤 마음이 깔려 있겠습니까? 당연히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깔려 있습니다. 어, 지금 예수님의 제자로 따라다니는 그 기간 안에 일어난 일이죠. 어, 선생님으로 부르고 메시아라고 믿고 있는 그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베드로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어떻게 보면 충성심의 표현입니다. 내가 모시고 있는, 내가 믿고 있는 이 메시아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메시아가 어떻게 그렇게 십자가라고 하는 그런 비참한 죽음을 맞이할 수 있겠는가라고 하는 인간적인 마음에, 예수님을 향한 그 사랑과 충성의 마음에 이렇게 반응을 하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의 평가는요, 냉혹합니다. 이어지는 이십삼 절입니다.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이것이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하시는 베드로의 반응에 대한 평가입니다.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한다라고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영적인 원리를 발견할 수 있는 거죠. 사람의 일이라는 것이 있고 하나님의 일이라고 하는 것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사람의 일, 일은요, 고난 없이 영광을 얻는 일입니다. 십자가 없이 면류관을 받는 일입니다. 이게 사람의 일입니다. 인간적으로 보면 합리적인 일이고요. 인간적으로 보면 편안한 일입니다. 그리고 인간적으로 봤을 때 성공하는 모습입니다. 이게 사람의 일이죠. 베드로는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고난과 죽으심을 말씀하셨을 때 주님 절대 그런 일이 있을 수 없을 겁니다라고 이렇게 자신이 항변을 하는 것이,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 예수님께 충성심을 보이는 것, 자신의 사랑을 표현하는 것이 가장 좋은 것이라고 아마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게 예수님을 위하는 길이라고 여겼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사람의 일이 그러한 거라면 하나님의 일은 무엇일까요? 죄인들을 위해서 예수님이 하셨던 것처럼 죄인들을 위해서 십자가를 지는 것이 하나님의 일입니다.
밀알 하나가 땅에 떨어져서 썩어지고 그리고 새로운 싹이 나고 더 많은 열매를 맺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일입니다. 아무리 좋은 의도를 가지고 아무리 신앙이 깔려있는 상태에서 신앙의 기저 속에서 열심을 낸다고 하더라도요, 십자가 없이 십자가를 피해서 가는 길이라면 사탄의 도구가 될 수도 있다라는 것을 이 베드로와 예수님의 대화 속에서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 진리인 겁니다. 어, 여러분, 우리의 생각에 좋은 길이 있습니다. 우리의 생각에 성공이라고 생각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우리의 생각에 박수받는 길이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가 살다 보면 그런 것들 너무나도 많이 발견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런 것들이요, 때때로 하나님이 구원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데 장애물과 걸림돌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도 우리가 늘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져야 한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향하여 하신 말씀이고 우리를 향하여서 하시는 참된 제자의 길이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져야 한다. 우리의 판단이 있습니다. 우리의 감정도 있습니다. 우리의 경험, 우리의 이성, 우리의 생각들 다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은요, 그것이 하나님의 일하심보다 앞서지 않는 겁니다. 말씀 앞에서 그 모든 것들이 철저히 부인될 때 비로소 우리가 예수님의 참된 제자의 길을 걸어갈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자 다른 날주 본문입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에서는요, 이렇게 우리의 어떠함이 꺾일 때요, 우리의 뜻이, 우리의 생각이, 우리의 경험이 꺾일 때 비로소 하나님의 일하심이 일어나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섭리가 어떻게 나타나는지를 보게 됩니다. 사도 바울이 이 차 전도 여행 중에 큰 계획을 세웠습니다. 음, 그것은 아시아로 가는 거였습니다. 아시아로 가서 이제 내가 복음을 전해야겠다라는 거죠. 어, 욕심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아직 복음이 전해지지 않은 그 땅 아시아로 가서 복음을 전하겠다라고 하는 것이 욕심은 아니죠. 인간적인 욕심이라고 보기는 좀 어렵습니다. 바울이 그렇게 기도 가운데 아마 계획을 세웠던 것 같습니다. 거룩한 비전이라고도 할 수 있겠죠. 어, 이렇게 저렇게 생각해봐도 아주 좋아 보입니다. 그런데요, 우리 사도행전 십육 장 육 절과 칠 절 말씀을 좀 같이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육 절과 칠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그들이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땅으로 다녀가 무시아 앞에 이르러 비두니아로 가고자 했으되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는지라. 어, 바울이 당황했을 것 같습니다. 열심히 기도했을 거고요. 그 기도 가운데 아, 이제 복음을 아시아에 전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원대한 계획을 세워놓고 플랜을 짜놨겠죠. 계획을 다 세워놨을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막으시는 겁니다. 당황했겠죠.
바울의 입장에서 놀러 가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어, 놀러 가는 거 아닙니다. 자기의 생명을 다하여서 복음이 전해지지 않은 그 척박한 땅으로 가겠다라고 하는 마음의 결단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막으시는 거죠. 반문했겠죠. 하나님, 제가 복음을 전하러 가는데 왜 막으시는 겁니까? 라면서 반문했을 겁니다. 북쪽 비두니아로 가려고 하는데 그것마저도 막힙니다. 그리고 결국 도착한 곳이 드로아라고 한 항구 도시입니다. 드로아라고 한 항구 도시. 막다른 골목, 바다 끝에 지금 바울이 도착해 있는 겁니다. 어, 실패한 것처럼 보입니다. 바울이 원대한 계획을 세워놨는데요. 아, 이제 내가 다음 전도 여행은 이렇게 해야 되겠다라고 좋은 계획을 세워놨는데 그 계획이 다 물거품이 되었습니다. 실패한 것처럼 보이죠. 그 밤에요, 드로아에서 바울이 환상을 봅니다. 구 절 말씀, 구 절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죠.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환상을 보는 겁니다. 이제 하나님은요, 바울을 아시아가 아닌 마게도냐로 보내시려는 겁니다. 유럽의 지역입니다. 마게도냐, 지금의 유럽 땅인데요. 이때 만약에 하나님이 바울의 이 계획을 그냥 내버려 두시고 바울이 아시아로 가시게 하셨다면 또 물론 하나님께서 거기서 일하셨겠지만요, 기독교 역사에 큰 획을 긋고 또 큰 흐름을 바꿔놓았던 유럽 땅의 복음이 뿌려졌던 일이 이 바울을 통하여서 이루어지지 않았다면 아마 기독교 역사는 달라졌겠죠. 우리가 다 알 수 없고 우리가 다 충분히 상상해 보지도 못하겠지만요, 복음의 지경이 먼저 유럽에 열리고 그리고 이제 아시아로 열리지 않았습니까? 이 계획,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이 계획 때문에요, 지금 하나님은 바울을 먼저 유럽 땅으로 보내시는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 살다 보면 우리의 앞길이 막히는 것 같은 경험을 할 때가 있습니다. 요즘에 여러분들이 그런 시간을 보내고 계신지도 모르겠습니다. 바울이 원대한 계획을 품고 아시아로 가려고 하는데 딱 막힌 것처럼요. 우리의 삶을 살다 보면 기도 가운데 좋은 마음으로 여러 가지 좋은 계획들을 세워놨는데 그 모든 것들이 막히는 것 같은 경험을 할 때가 있습니다. 어, 자녀의 앞길이 막히는 것 같을 때가 있고요. 사업이 막히는 것 같을 때가 있고 삶의 모든 것들이 심지어 건강까지 막히는 것 같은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런 것들을 어, 자주 경험할 겁니다. 어, 여러분 낙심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이 사도행전 십육 장 말씀을 통해서 보는 것처럼요, 하나님의 원대하신 계획이 바울의 그 계획보다 훨씬 더 뛰어납니다. 우리의 계획이 아무리 좋아 보일지라도 우리의 계획보다 하나님은요 더 크고 좋으신 계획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들 낙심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바울의 계획이 멈추었던 곳이 어디입니까? 드로아라고 하는 항구 도시였습니다. 그곳에서 하나님의 일하심이 시작되었습니다. 여러분의 계획이 막히는 그 지점에서 하나님의 일하심이 시작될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눈앞에 놓여있는 현실적인 대안 이스마엘이 있습니다. 아주 현실적입니다. 그게 최선이라고도 생각됩니다. 그런데 그 이스마엘과 하나님의 계획하신 그 이삭이라고 하는 것 사이에서 팽팽한 줄다리기를 이제 멈추십시오. 지금까지 그렇게 해와셨, 해오셨을지도 모르겠지만 이천이십육 년에는 여러분의 눈앞에 있는 아주 현실적인 대안 이스마엘과 하나님이 계획하시는 그 이삭이라고 하는 사이에서의 줄다리기를 멈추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입장에서 좋아 보이는 사람의 일을 이제 도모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일 말고요. 사람의 일 이제 그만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일은요, 고난이 따르는 일입니다. 말씀드렸듯이요, 십자가의 고난이 따라오는 일입니다. 자기를 부인해야 되는 거고요, 자기 십자가를 져야 하는 것이 하나님의 일하심의 길을 걷는 겁니다. 우리의 계획이 막히고 좋은 길이 보이지 않을 때 하나님이 그 너머에서 일하시고 계시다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들 믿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바울이 아시아로 가려고 하는 그 원대한 계획이 막혔을 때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계획하셨던 일이 다시 시작되었, 시작되었던 것처럼요, 그것이 여러분을 향하신 새로운 하나님의 일하심이라고 하는 것을 믿으시면서 여러분의 계획을 내려놓으실 수 있는 믿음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머리로, 우리의 머리로, 우리의 생각으로, 우리의 경험으로, 우리 이성으로 이해되지 않다고 하더라도, 우리의 계획대로 되지 않더라도요, 하나님은 실수하는 분이 아니라는 그 사실을 믿으시면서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따라가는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또 새로운 하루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어, 금요일입니다. 한 주의 거의 끝자락에 다다랐는데 어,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면서 하나님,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주신 거겠죠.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이스마엘, 나의 이스마엘을 내려놓기를 원합니다. 이제 이스마엘을 붙잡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약속하신 이삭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내 생각보다 크신 하나님, 나의 계획보다 더 좋은 계획을 가지고 계시는 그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하루를 보낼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이런 마음으로 오늘 복된 금요일 하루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기도문으로 기도회를 마치고 여러분들 가지고 계시는 기도 제목으로 자유롭게 기도하시다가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